육과 삼 차시입니다. Air nanny. Air는 직역하면 공중이고요. Nanny는 아기 돌봄입니다. 그러면 공중 아기 돌모, 돌보미는 비행기 안에서 아기를 돌봐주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 묻는 말이죠. Have 피피입니다. 현재 완료입니다. 근데 ever 이렇게 들어가면은 ever는 all의 의미거든요. All. 자, 현재 완료 잠깐 생각합니다. 현재 완료. 이렇게 시간이 있어요. 여기가 현재입니다. 여기가 과거고요. 과거에 시작해서 현재에 끝나면 현재 완료가 맞겠죠. 그럼 여기 시점이 만약에 당신이 태어난 시점이에요. 너 태어나서 지금까지 비행기 타본 적 있니? 이 시간을 묻죠. 그래서 경험을 현재 완료로 쓰는 겁니다. 그런데 ever를 넣는 거는 이 모든 시간 가운데 그런 적 있니? 그래서 강조하려고 넣는 거예요. 빼도 상관없습니다. Have you been to? 가본 적 있니? 직역하면은 존재해 본 적 있니? 이거죠. 그러면 너 제주도, 제주도에 존재해 본 적 있니? 이건 가본 적 있니죠. 그래서 have you been to? 이렇게 쓰는 거죠. 제주 Island. 근데 이거는 강조하려고 ever가 붙었어요. 당신은 존재해 본 적이 있습니까? 있어 본 적이 있습니까? 어디에? On an airplane. 비행기에. 근데 어떤 비행기냐 하면요. 여기는 형용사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형용사로. 자, with 누구와 함께 있는 비행기? Crying baby. 울고 있는 아기와 함께 있는 비행기에 있어 본 적 있니? 이제껏 타본 적 있니? On board. 잘 보세요. 전이죠? 그럼 명사란 소리예요. 원래 보드가 뭐예요? Blackboard. 널판지죠. 보드 타죠. 여기에 바퀴 달리면 보드 타죠. 그럼 이게 탈 것이 된 거예요. 탈 것. Vehicle처럼. 그래서 on board니까 탈 것 위에서. 이 탈 것은 뭐예요? 비행기지 뭐예요. 비행기. 이걸 여기 있는데 왜 또 써요? On an plane, on an plane 이거 두 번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Airplane이나 그냥 plane 써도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가 동사예요. 당신은 이제껏 있어 본 적이 있냐? 비행기에. 자, 비행기인데 어떤 비행기에? 울고 있는 아기와 함께 있는 비행기. 그 아기가 그 비행기 안에 있는. 좀 이게 같이 의미가 좀 중첩, 중첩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즉, 울고 있는 아기와 함께 비행기를 타본 적이 있습니까? 이게 의역입니다.
자, 양보죠. Although annoying. 접속사하고 주어랑 비동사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럼 뭘, 뭡니까? 이게 여기 있었단 소리죠. 이게 원래 여기 있었단 소리예요. 뻔하니까 생략이에요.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 비동사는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지 않으니까 생략. 이게 뭔 소리냐면요. I am happy. 여기서 얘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I am angry. 특별한 의미 있어요? 없죠. 이게 없애도 I happy 알아듣죠. I angry 알아듣죠. 그래서 비동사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연결해 주는 거예요. 주어랑 보어를. 그래서 linking verb라고 부르죠. Linking, 연결해 주는 동사다. 그래서 비동사 생략을 많이 하는 겁니다. 뻔하니까. 원칙 얘기해 줬죠? 뻔하면 생략. 그래서 비록 그것이 annoying, 성가스럽게 할지라도. 뭐요? 우는 아기죠. 그 상황이 그것이 성가스럽게 할지라도 뻔하니까 생략하고 그것은 그것은 is understand 알죠? able이에요. understandable, 이해할 만합니다. 자, it 하나 비동사 하나 형용사 하나 나왔으니까 얘는 가주어입니다. 진짜 주어는 여기 있습니다. 자, 뭐 진짜 주어가 that절이었죠? 명사절. 얘가 원래 이 자리에 있었다고요. 접속사 that절 알죠? 또 보여드릴까요? 접속사 that절 여기 있죠? 여기 사 번 접속사 that절. 나는 생각합니다. that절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여기는 목적어니까 을. 자, 다시 얘는 주어죠. 주어 자리죠. 명사니까 주어 가능하겠죠. 자, 비록 성가시게 할지라도 그것은 이해할 만합니다. 무엇은? 아기가 우는 것은 이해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주어가 동사기 때문에. 뭐가요? An airplane flight. 비행기 탑승, 비행이 하늘을 나는 것이 could be 일 수 있기 때문에. 자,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나와야 되는데 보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보어가 있나요? 있습니다. 어떤 보어일까요? 명사 보어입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an이 있잖아요. An. The나, a나, an 이렇게 관사가 나오면 뒤에 보어가 명사 보어란 소리예요. 여기 있죠. Experience.
자, 왜냐하면 그렇죠. 자, 항공기 비행이 뭐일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익숙하지 않은 경험일 수 있기 때문에 명사보호. 그들에게 있어서. 그들은 누구예요? 아가들이죠. 울고 있는 아가들. 자, 비록 성가시게 할지라도 귀찮게 할지라도 그것은 이해할 만합니다. 가짜 주어, 진짜 주어. 뭐가? 아가들이 우는 것은 이해할 만합니다. 이유가 나옵니다. 이유. 부사절. 부사절. 파란색. 그쵸? 이유. 자, 왜냐하면 뭐가? 항공기 비행이 could be 일 수 있기 때문에, 뭐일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익숙하지 않은 경험일 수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우는 아기들에게 있어서. 자, 그래서 많은 airlines, 항공사들입니다. 항공사들은 have realized, 깨달아 왔습니다. 이 문제를. 그리고 두 번째 동사 have decided, 결정해 왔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have pp 동사 두 번째, have pp 동사 첫 번째. 결정해 왔습니다. 무엇을? to부정사 명사를. 자, to부정사 뭐 하기를? 돕기를. 누굴 도와요? Troubled parents. 문제를 맞이한 부모들. 내 아기가 옆에서 막 울어요. 그럼 내가 문제를 일으킨 게 아니고 문제를 내가 받은 거죠. 그래서 troubled parents. 누구의? 그러한 아가들의. 그쵸? 형사 덩어리죠. 그러한 아가들 누구예요? 울고 있는 crying babies. 그러한 아가들. 위에서는 또 baby라고 그랬는데 옆에 또 children으로 또 바꿨어요. 바꾸는 거 잘 보세요. 그러한 아이들의, 그렇죠? 부모들. 문제 받은, 해석이 좀 이상한데 문제 입은, 문제에 처하게 된 부모를 돕기를 결심했대요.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다른 승객들뿐만 아니라. 아가가 울면 승객도 고통스럽죠. 그런데 그 부모들은 더 당혹스럽죠. 자, 승객은 승객인데 어떤 승객? Aboard the flight. Aboard the flight. 여기 보세요. 명사죠? 그러면 얘는 전치사예요. Aboard에 전치사가 있어요. 그 비행에 탄 승객들 as well as 뿐만 아니라 그러한 아이들의 문제되어지는 부모들을 돕는 것을 결심했죠. 지금 거꾸로 해석하니까 한국말로 참 좋죠, 해석하기가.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없죠, 우리는. 왜냐하면 앞에서부터 말하는 거를 듣고 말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가 참 힘듭니다. 주어 찍어 놓고요. 거꾸로 이렇게 해석하면 딱 한국말 의역됩니다. 이렇게. 근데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해석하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이 연습을 자꾸만 해석하셔야 돼요. 연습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합니다. 많은 항공사들은 깨달아 왔습니다. 이 문제를. 그리고 결심해 왔습니다. 무엇을? 자, 돕는 것을. 누굴 도와요? 그 문제 받은 부모들을. 문제에 처한 부모들을. 누구의? 그러한 아이들의. As well as는 A as well as B. 그쵸? B뿐만 아니라 A도. 누구뿐만 아니라 다른 승객들 뿐만 아니라 그 어려움에 처한 부모들 돕기를 결심해 왔대요. 결정해 왔대요. 근데 이 승객들은 어떤 승객들이에요? 그 비행에 입장한, 타고 있는. 자, 그 항공사들은 have started. 자, 시작해 옵니다. 시작해 옵니다. 과거수 지금까지 무엇을? start ing 제공하기를. 뭘 제공해요? Nannies. Nanny가 아이 돌봄이에요. On board. 여기가 전치사니까 전명입니다. 이 명은 비행기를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탈 것이니까요. 널빤지가 탈 것이죠. 그럼 여기서 지금 탈 것이 뭐예요? 비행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비행기에서의 nanny 제공하기를 시작해 왔대요. 아기 돌보미를. 자, 부모님들은 고용할 수 있습니다. 돌보미들을. 자, 왜? 왜 고용합니까? To amuse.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누구를요? 부사덩어리 어린아이들을. 그리고 두 번째 왜? 자, 여기에 일 번, 여기 이 번이죠. Care for. 돌보기 위해서. Infants. 아가들을. 유아입니다. 유아. 얘가 다 어린애예요. 자, comma ing 뭐 하면서? 유지하면서. 그들을 안정되게. 그리고 주면서 그들에게 모든 관심을 그들이 필요로 하는. 아기들이 뭐를 보고 관심을 갖고 거기에 집중하면 울지 않겠죠. 그, 그 관심을 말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행복하게. 언제? 그 비행 동안. 앞에서부터 다시 합니다. 부모님들은 고용할 수 있습니다. 돌보미들을. 자, 뭐 하기 위해서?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젊은 아이들을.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돌보기 위해서. 일 번, 이 번 유아들을. 컴마 ing 뭐 하면서? 유지하면서 그들을 차분하게. 그리고 주면서 그들에게 모든 관심을. 형용사절이죠. 어떤 관심? 그들이 필요로 하는. 아가들이 필요로 하는 관심을. 자, 뭐 하기 위해? 유지하기 위해 행복하게. 언제? 그 비행 동안에. 자, many of these flying nannies. Many of는 하나의 형용사 덩어리로 보시면 됩니다. A lot of처럼 많은 형용사죠. 이러한 flying nannies. 표현 또 바꿨죠. 위에서는 뭐라 그랬죠? Air nanny라 그랬죠. 이번에는 flying nanny로 바꿨죠. 이게 영어의 특징입니다. 표현을 계속 바꿨습니다. 같은 사람인지 아셔야 돼요. 자, 많은 이러한, 자, 주어 누구는요? Flying nannies. 아까 뭐라고 표현했죠? 비행 아기 돌, 돌보미, 날고 있는 돌보미, 직역하면, 그쵸? 아니면 비행을 위한 돌보미들은 though not all, 모두는 아닐지라도 동사 are required, 필요로 되어집니다. 수동태예요. 자기가 필요한 게 아니고 뭐뭐 하라고 당한다는 소리예요. 뭐 할 필요가 있어요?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뭘 가져요? 자격증과 훈련을. 뭐에 있어서? 아이의 심리와 행동에 있어서. 그러니까 아이 심리나 행동에 대해서 교육을 받은 자만이 이걸 할 수 있다 라는 소리죠. 다시, 많은 이러한 비행 도우미들은 비록 모두는 아닐지라도 요구되어집니다. 무엇을, 뭐 하기를 요구가 되어져요? 갖기를. 뭘 가져요? 자격증이나 혹은 연습을. 뭐에 대해서? 아이의 심리와 행동에 관해서.
자, 그들은 air nanny들은 flying nannies는 또한 필요로 합니다. 특별한 훈련을. 자, in 뭐에 있어서? 활동에 있어서. 형용사 덩어리예요. 이 하나만 붙어야 되네요. 형용사 덩어리 몇 가지. 자, 어떤 활동이겠습니까? necessary, 필수적인. 뭐 하는데? 유지시키는데. 누구를? 아이들을. 어떻게? 원래 occupy는 점령하다라는 뜻이죠. 점령하다. 그런데 그런데 유지합니다. 아이들을. 아이들이 점령되어지도록. 쭉 점령되어지는 건 뭐예요? 나에게 주의 집중되어지도록. 그리고 잘 행동되어지도록. 이거는 자기가 잘 행동하고 자기가 잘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keep 목적어, 얘도 pp, 피피를 쓴 거예요. 자, 다시 그들은 flying nannies들은 또한 부사겠죠. 필요로 합니다. 특별한 훈련을. 뭐에 있어서? 활동들에 있어서. 어떤 어떤 활동? 필수적인 활동. 뭐에 있어서? 뭐 하기에? 유지하기에. 누구를 어떻게 유지해요? 아이들을 집중되어지도록. 그리고 잘 행동되어지도록. 그 사람에 의해서, 이 nanny들에 의해서 그 훈련이 필요하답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With technology ever advancing. 자, 전명구입니다. 커마 찍었죠. 커마 주어 동사 앞자리. 자, 무엇과 함께? 기술과 함께. 어떤 기술? Ever는 오래 의미라 그랬죠. Advancing. 계속 진보하고 있는 기술과 함께. Who knows? 누가 알겠습니까? 이 절을. 누가 알겠습니까? 이 절을. 자, 여기 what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new and more unusual jobs인데 yes가 하나 붙은 건 아, 그래요 이러면서. 자, 이제 what은 없다고 생각하고 한번 봅니다. 새롭고 어 그래요. 더욱 unusual 평범하지 않은 직업들이.
직업들이, 잠시만요. 직업들이 be likely to는 be likely to 다음에 나오는 동사 하기 쉽다란 소리예요. 직업들이 일, 뭐 일, 뭐일 수 있다. 다시. 그런데 이 비동사 뒤에 보어가 what이었었죠. 여기 주어 있죠. 동사 있죠. 비동사 뒤에 보어 없죠. 직업들은 뭐 같을 거야. 이 무엇이 what으로 돼서 온 거예요. 그럼 누가 알겠습니까? 새롭고 그리고 아 그래요. 더욱 특별한 직업들이 무엇 같을지를 이렇게 된 거죠. 의역하면. 언제? In the not so distant future. Not so니까 그렇게 멀지 않은 미래에. 그러니까 또 이상한 새로운 직업이 또 나올 건데 어떤 직업이 나올지를 누가 알겠습니까? 이런 말입니다, 지금. 자, 무엇과 함께? 기술과 함께. 어떤 기술? 계속 발전하고 있는. 현재 분사, 그쵸? 형용사요. 자, 누가 알겠습니까? that절 전체를 뭘 알아요? 일단 what은 놔두고요. 뭐뭐 하는 것이니까. 새롭고, 아, 그래요. 더욱 특별한 직업들이 무엇 같을지를 누가 알겠습니까? 언제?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됐습니다.